이천십구 년 유월 한 남성이 가평 한 계곡에 빠져 안타깝게 목숨을 잃게 되었던 사고가 알고 보니 남편의 보험금을 노리고 일어난 살인 사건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의 유력 용의자로 지목된 이은해와 공범이자 그녀의 내연남인 조현수가 잠적하며 많은 사람들이 이 둘 쓰레기의 검거 소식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Ice in my veins, I've been driving this train. Years in this lane, there's no stopping this flame. Cause I came to the game and I changed it to play how I like, rearranged it to my own domain.
이번에는 재활용도 힘든 이 쓰레기들이 범죄를 저지른 뒤 왜 다시 재조명을 받아 지명수배를 당하게 되었는지와 용의자들의 과거 그리고 그 공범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Yeah, I got what it takes, made lots of mistakes, taking shots, skipping breaks, feeling lost, feeling great.
용의자 중 한 명인 이은해는 이천이 년 엠비씨 티비 프로그램인 러브하우스에 나와 신체의 장애를 가지고 있던 부모님 밑에서 기초수급을 받으면서 살며 부모를 위해 궂은 일을 도맡아 한다거나 리모델링이 끝난 집을 돌아보며 저도 나중에 커서 받은 만큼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고 싶어요 말을 남겨 주변으로부터 많은 응원과 지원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하지만 그녀가 만나던 남자들이 하나씩 죽어나가기 시작합니다. 러브하우스 출연 팔 년 후 이천십 년에 남자친구와 함께 차를 타고 가고 있던 그녀가 갑자기 교통사고를 당해 자신만 목숨을 건진 뒤 동승자로서 남자친구의 보험금을 타게 되었던 적이 있고, 이후 호스트바에서 만났던 약혼남과 신혼여행으로 파타야로 여행을 갔다가 스노클링을 하던 와중 약혼남이 또다시 목숨을 잃게 되어 보험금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만나는 남자들마다 목숨을 잃게 되자 돈이 떨어질 때마다 계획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냐는 의혹을 받게 되는데요. 심지어 이은해는 이번 사건의 피해자인 윤모 씨와 연애를 하는 와중에도 여러 남자들을 만나 복잡한 관계를 이어왔다고 하는데 이천십오 년에는 윤 씨와 사귀고 있던 와중 다른 남자를 만나 결혼식까지 올린 적이 있지만 결혼식 직후 이은해의 이름으로 들어온 축의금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이 드러나 사기 결혼이라는 생각에 상대방이 그녀에게 파혼을 요구해 겨우 목숨을 구한 남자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수많은 의혹 속에서도 피해자 윤모 씨와 이천십육 년 혼인신고를 하며 결혼식 없이 부부가 되게 되었던 이은해는 신혼집을 명목으로 윤 씨의 돈을 이용해 일억 사천만 원짜리 오피스텔을 마련한 뒤 함께 살기는커녕 이은해가 자신의 지인을 이곳에 거주시키는 바람에 피해자는 직장이 있는 수원에 홀로 거주하며 이은해와 주말 부부 관계를 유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과거부터 대기업 연구소에서 근무를 했었던 윤 씨는 육천사백만 원이 넘는 고액의 연봉을 받으며 약 사억 원에 달하는 돈을 모으게 되었지만 이은해와 결혼을 하며 거액의 채무에 시달리는 바람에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고, 극심한 생활고에 시달린 나머지 라면 살 돈이 부족해 친구들에게 삼천 원을 빌리거나 불법 장기 매매를 시도할 정도로 힘든 생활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가난한 처가를 위해 오랜 기간 생활비를 보내주며 수익자가 아내로 되어 있는 보험료만은 꼬박꼬박 챙겨 넣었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때 처가로 보낸 줄 알았던 생활비는 알고 보니 처가가 아닌 이은해의 친구인 김모 씨의 계좌로 이 년간 약 삼천육백만 원이 입금되었다고 합니다. 이은해는 피해자와 결혼한 상태에서도 살인사건의 공범으로 알려진 조현수와 내연관계를 맺고 있었다고 알려졌는데요. 그렇게 이번 사건이 일어났던 이천십구 년 유월 용의자 둘과 함께 총 일곱 명이서 가평에 위치한 계곡으로 물놀이를 떠났었던 윤모 씨는 이은해가 수영을 잘하지 못하던 피해자에게 다른 남자들은 다 뛰는데 오빠는 왜 안 뛰냐라고 말을 하며 이로 인해 윤씨가 계곡으로 다이빙을 해 결국 익사를 하게 되었지만 이 사건은 단순 사고로 종결이 되어 사람들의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났던 오후 여덟 시는 피해자의 생명보험의 효력이 종료되기 불과 네 시간 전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윤씨가 죽고 이은해가 그에 대한 보험금을 보험사에 요구하게 되었지만 보험사가 그녀가 보험사기를 저질렀다고 의심을 해 그녀에게 팔억 원에 달하는 보험금 지급을 거부하자 이에 이은해가 보험사의 불법 관행이 아직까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에 직접 제보를 하게 되었지만 제작진들이 그녀와의 연락이 잘 되지 않아 별다른 소득 없이 취재 중단을 하게 되었다가 몇 개월 후 보험사에서 그녀를 보험사기 및 살인사건 피의자로 고발한 뒤 부인이 신랑 앞으로 보험을 들었다. 피해자가 결혼 후 정상적인 결혼 생활을 하지 못했고 빚으로 힘들어했다는 주변인들의 증언이 나오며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팀이 보험사 대신 의심스러운 이은해에 관해 취재를 시작하며 그녀의 악행이 세상으로 알려지게 됐는데요. 당시 피해자가 세상을 뜬 이후로도 굉장히 평화로운 모습을 보여줬던 두 명의 용의자는 남편이 사망한 지 백 일도 채 지나지 않아 에스엔에스를 통해 수상 레저를 즐기는 영상을 올리고 내연남은 피해자 명의의 차량을 몰고 다니며 과속 주차 위반을 저질러 과태료 통지서가 고인이 살던 반지하 월세집으로 날아오게 하는 평범한 사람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사이코패스 같은 행동들을 이어갔습니다. 사고사로 종결되었던 이 사건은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과 죽은 윤씨의 지인들의 제보로 다시 재수사가 진행되게 되었는데 이때 경찰이 피해자가 맹독성인 복어피가 들어간 음식을 먹어 죽을 뻔했던 정황과 용인의 한 낚시터에서 피해자를 물에 빠뜨려 살해를 시도하는 등 두 사람이 여러 차례에 걸쳐 그를 죽이려고 했었다는 정황이 드러나면서 두 연놈들을 피의자로 특정하고 조사를 시작하게 되었지만 두 용의자가 조사를 마친 뒤 잠적을 해버리며 현재까지도 근황이 포착되지 않아 경찰에서 그들을 공개 수배하게 되었습니다. 또 계곡에서 남편 윤모 씨가 숨질 당시 또 다른 공범 A씨도 현장에서 다이빙을 유도하는 등 두 연놈의 범죄를 도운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또 다른 공범 A씨는 사기 혐의로 벌써 감옥에 들어가 있어 이은해와 조현수의 범죄 사실을 증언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연놈들이 하루빨리 잡혀 죽은 고인들이 편히 잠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six A M and I'm up again. I got tired eyes, need a cup of blend. That's right, in the A M that's my only friend. No light, just the sun coming up on the horizon. I lose track of time, yeah, I move fast and climb a new class divine.